이름 법번자에서 동헌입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요.
박수, 박수. 예.
진행하시죠 이제.
저는 저기 현석공 회장을 맡고 있는 김정호입니다. 예, 아버지 인사와 더불어 나보다도 여기 지금 오신 분들이 서로가 누군지를 잘 모르시니까 여기 제일 높으신 분이 신자 학렬을 가지고 계신 분이 제일 높으십니다. 신자가 있는 이제 대부님부터 나오셔서 얼굴을 보이고
자기소개. 예, 자기소개.
내가 말을 하고 예.
예. 세손이라고 이렇게 하고 이름
거기 서서 하시, 거기 서서.
누구라고 말이야?
비온 게.
경기사는 김지수님 실제 학렬입니다.
예.
모두 이렇게 우리 일가분들이 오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임면 3월이 출생이십니다.
예.
예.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시자 학렬이 이제 어른이신데, 아, 예, 탄수 말.
예. 예. 예.
나 월평 살다가 광주 나가서 살던 그 김석관입니다. 그런데 돌리면 희자 떨립니다.
예. 예. 그럼 또 아재.
예. 저도 좀 확률이 좀 높습니다. 똑같이 희자 돌림으로 임면 월평이 제 원래 태생지입니다. 김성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그 다음에는 이제 종자, 희자 이제 한기름 같은데, 그러니까 그것은 이제 빼고 이제 그 연장순으로 하겠습니다. 그래도 저 족장님들이 계시니까 그 동길 족장님하고 저 주영 족장님
중흥족장님이 높으셔요.
두 분이 나오시겠어요?
예, 같이 하시면 되겠네.
한 분은 처사공, 여기는 주요 옥당공, 예, 이렇습니다.
옥다.
예.
저는 종자 돌림인데 광주로 이사 가지고 한 33년 살다가 그로 고향 삼기 수산으로 귀향을 해가지고 현재 수산에서 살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나이는 김효생 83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모래자입니다.
같은 학렬로 딱딱 나오셔가지고 하면 되겠네. 예.
아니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어디 멀리서 오신 분, 어디 자네 나올란 좀 영준이?
전면 현정이
아니, 나보다 나이 좀 드신 분 먼저 그렇지, 나.
아니, 나이가 뭐고 자네 멀리서 왔지 않는가? 그 깨지 말고 나와. 그 형제간에 같이 봐.
내가 얘기해.
여기 나오셔요.
가만있어 제가 저기 그 이리 익산에 사는 그 김영준이 김진가 예, 거기 사는 김영준이라고.
김재. 예.
예. 인사해.
네, 자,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옥단공 극수 주부님의 13대 종손자입니다.
저기 생원공의 종손이라고 지금 하고 있다. 종손이란 양반이, 여기 양반이 생원공 종손.
연희가 하던 그 자리가 제 자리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종손. 예.
예.
이렇게 하시고.
김제에서 그 가구업을 크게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누구시오?
예. 사장이 가구.
예? 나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동생.
저는 월경리 옥당공 김희정입니다.
그래요?
네.
네.
앞으로는 우리는 들어가고
저들이
지금
자네들이 문중원이 움직여야 해.
이제 소개는 그만해요.
예.
안 소개 안 해도 될 것 같아.
삼키며.
예. 이제 오늘의 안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그 전에 한번 내가 그 메시지로 몇 번 보냈지만은, 그리고 지난번에 묘사 때 우리 정치인들이 김석환 씨하고 김성희 씨, 그 김기신 씨가 오셔서 아주 크게 지적을 하셨어요. 산에 그 김봉구하고 그 김연하고 그 자기 가족 묘를 하겠다고 터를 잡아갖고 가매도 해놓고, 김봉구 씨는 가매를 해놓고, 그 옥당공 김연이는 비석을 갖다 씌워놓고 자리를 잡아놨기에 나도 몰랐어요.
저는 몰라요. 얘기 못 들어요. 오늘 재밌었지가 나와가지고 조금 자기도 모르면 모르고 안 건 안다고 얘기 좀 해주는 게 나아요. 왜냐면 내한다고 또 조금은 잘하셨잖아 그래도.
그것을 회장도 모르게 그렇게 해놔서 이제 가서 이제 그때 알아갖고 지적을 했는데, 그 내용 증명을 보내고 무엇을 쫙 해라고 하는데 그 사람들 주소도 모르고 내가 그 사람들한테 전화를 했더니 외려 큰 소리만 치고 먼저 썼던 선사님들도 사람들 다 파내야 자기도 하겠다. 왜 나만 파내라고 하냐. 다른 사람들 써놓고 사는데. 그런데 나도 황당한 내가 그 둘이서 싸워봤자 나 뭐 대도 안 하고 이길 수도 없고, 그래서 알았다 그러면 종친회를 해서 그 가합의를 해서 하란다. 그때 내용증도 보내고 그때 가서 이제 하려고 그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모신 겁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그냥 냅둬버려라 그러면은 저도 안 할랍니다. 그 내가 회장이라고 회장이 그런 특별한 권리도 없는 것이고, 뭐 회장이 밥 주는 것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산이나 잘 지키면 됐지. 그것까지 해갖고 요거도 먹고 싸우고 뭐 막 그렇게 할 수가 없어서 그걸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의견에 따라서
여기가 들어봐.
누가 이제 그 법조계 편에서 잘 아시는 우리 문중 사람들이 있고 태공 씨 같은 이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일임을 하랍니다. 일단 해갖고 고발도 하고 저 내용증도 내고 싹 해라. 이걸 합니다. 그 경비는 문중에서 대고 그렇게 하면 안 되겠습니까? 어쨌든 간에.
그것은 결과적에 가서 얘기를 하는 것이지 회의라는 건 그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그게 제일 가까운 장군이 이길로 왔는가 안 왔는가 어느 그 일을 한 사람이 안 하시면 그 다음에 사람이라도 그게 답변을 할 사람이 이렇게 저렇게 해서 묘설 묘를 그 감회를 했다든지 했다니 말을 할 답변자가 있으면 하시고 그 다음에는 옆쪽에서 모두게 그것을 지적한 사람이 나와서 얘기를 하고 회의 질서가 그렇게 나가서 끝에 가서 어떻게 하자 이렇게 해야지.
안 왔어요.
지금부터 법으로 자꾸 뭐 이것을 문중 자꾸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얘기하는 것은 옥당공 파가 됐든지 차이공 파 됐든지 누가 됐든지 할아버지는 같은 할아버지들인데 이 문중산에 아무라도 이렇게 개인적 사적이게 쓸 수도 없고 법적으로 봐서도 회장이 이런 누가 책임자가 이렇게 해라고 대답을 안 하시면 지금 법이 구청에서고 어디서고 산소를 그렇게 무허가로 그냥 나 하고자 하는 대로 할 수 없는 법이 되어갖고 있어. 그러니까 이것은 예, 나는 차인공 판대 나는 내 의견으로서는 이렇게 선사를 모셔서는 경기인 거라고 할 것도 없고 제가 또 없애버리고 차라리 날아서 먹어버리든지 가져가버리든지 하려면 뭐라도 전속으로 하려면은 다 유친계 법도 있는 것이고 문중법도.